몸은 말랐는데 아랫배만 올챙이 배처럼 볼록 튀어나온 분들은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간 기능이 저하되면 원치 않는 체지방이 축적될 수 있고 특히 아랫배만 볼록 튀어나오는 올챙이 배를 가지게 됩니다. 간 기능이 떨어지면 왜 올챙이 배가 되는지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간의 기능에 대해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간은 탄수화물, 단백질, 그리고 지방의 소화 및 호르몬 대사의 기능뿐 아니라 우리 몸속에 들어온 여러 독소들을 제거하는 해독 기능 또한 수행합니다. 따라서 외부에서 우리 몸으로 들어온 호르몬, 화학물질, 박테리아, 바이러스, 곰팡이, 그리고 기생충 등은 간을 통해 정화됩니다. 하지만 장기간에 걸쳐 간이 손상되고 이로 인해 간 기능이 떨어진 경우에는 독소들이 간에서 잘 정화되지 못하기 때문에 해당 독소들이 다시 전신으로 순환되므로 toxic overload, 즉 독성 과부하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 부피를 부풀리기 위해 성장 호르몬 및 에스트로겐 등의 호르몬을 먹여 키운 육류 및 어류, 아스피린 및 피임약 등의 여러 약들의 장기 복용, 그리고 호르몬 대체요법 등을 통해 외부로부터 우리 몸에 과도하게 유입된 에스트로겐은 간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간은 이전 영상을 통해 말씀드렸듯 지방연소 호르몬들이 거쳐가는 장소이기 때문에 간 기능이 떨어지면 해당 호르몬들의 기능 또한 떨어져 지방 축적이 야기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간이 손상되어 제 기능을 수행하지 못할 경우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은 pot belly, 즉 올챙이 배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간 기능 저하로 야기된 올챙이 배의 특징은 튀어나온 배가 지방으로만 구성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간 기능이 떨어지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방연소 호르몬들이 제 기능을 수행하지 못해 지방이 축적되기도 하지만 체내 액체 성분이 복강내로 새어나오는 현상이 발생하여 복수가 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간 기능이 떨어지면 단백질의 소화 또한 적절히 수행할 수 없게 되어 단백질 부족 현상을 겪게 되는데, 이 경우에는 무작정 단백질 섭취량만을 늘린다고 해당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원인인 간 기능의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간을 괴롭히는 수많은 체내 독성 물질들을 먼저 제거해야 합니다. 간이 우리 몸속에 들어온 독소를 제거할 때에는 황이라는 물질을 사용하는데, 황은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양배추, 케일 등과 같은 십자화과 채소들, 그리고 계란, 마늘, 양파 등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 십자화과 채소들은 항에스트로겐 및 항암 기능을 수행하는데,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많은 호르몬 커뮤니케이션의 문제들이 해당 에스트로겐 및 기타 여러 유해 물질들로 인해 야기되기 때문에 해당 십자화과 채소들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간 기능을 비롯한 전반적인 호르몬 커뮤니케이션의 문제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음식들을 충분히 섭취하여 체내에 축적된 독소들을 제거함으로 저하된 간 기능을 회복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술을 많이 마시는 분들 또한 올챙이 배처럼 아랫배가 볼록 나오게 되는데 이 또한 앞서 말씀드린 간 기능 저하로 올챙이 배가 되는 그 원리와 같습니다. 이렇게 간 기능이 저하되어 체지방이 축적되고 올챙이 배가 되는 현상은 남녀 모두에서 나타날 수 있지만 특히 남성들에게 있어서 더 빈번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남성은 여성에 비해 채소 섭취량, 특히 앞서 말씀드린 십자화과 채소들의 섭취량이 여성에 비해 현저히 적습니다. 따라서 특히 남성들의 경우 본인의 건강을 위해 십자화과 채소를 비롯한 각종 채소류의 섭취를 더욱 늘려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즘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이전보다 더 많은 독소들을 음식들과 함께 섭취할 수밖에 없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효과적인 소화뿐만 아니라 강력한 해독 기능을 수행하는 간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서 여러 독성 물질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너무 많은 독성 물질들을 우리 몸속으로 계속해서 퍼부으면 선물로 받은 간이 그 기능을 점점 잃어갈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배가 현재 올챙이 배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보시고 올챙이 배라면 선물로 받은 간을 다시 회복하라는 신호라고 생각하시고 간 기능 회복에 집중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간 기능을 회복함으로 원치 않는 올챙이 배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몸속에 독소가 들어오는 모든 경로들을 최대한 차단해야 하는데 이에 대해서는 호르몬 커뮤니케이션 관련 영상들을 참고하여 실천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며 다음으로는 우리 몸속에 이미 들어온 독소들 또한 제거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오늘 말씀드린 황이 풍부한 음식들, 즉 십자화과 채소들, 계란, 마늘, 그리고 양파 등을 충분히 우선적으로 섭취하고 술은 멀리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간 기능 저하로 인해 야기된 올챙이 배를 없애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